자, 이십칠 번 문제 보실 건데 딱 봐도 무슨 문제지? 같은 종류의 사과 여섯 개, 서로 다른 바구니 세 개. 중복 조합이지? 자, 근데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, 각 과일, 과일 바구니에는 사과가 네 개 이하로만 들어가야 돼. 네 개 이하로만. 자, 그러면 보세요. 서로 다른 바구니 세 개. A 바구니, B 바구니, C 바구니. 자, 같은 사과 여섯 개를 담아낼 건데 담았을 때 네 개 이하라고 했으니까 뭐 사, 하나, 하나 이런 걸 원하는 거야. 됐지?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넣다 보면은 빈 바구니까지도 나오면서 여기에 다섯 개, 뭐 한 개, 빵 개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겠지. 그러면은 이런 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. 뭐야, 그러면 이런 걸 내가 찾아 빼주시면 되는 거야. 됐지? 그럼 이것만 안 되겠어? 그렇지. 어떻게도 안 됐습니까? 여섯 개, 빵 개, 빵 개. 요것도 안 되는 거야. 한쪽에 몰빵 되는 경우를 찾아서 또 빼주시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우선은 그냥 가뿐하게 서로 다른 여섯, 아니, 서로 다른 바구니 세 개에 같은 공 여섯 개를 집어넣는 중복조합. 비어있는 바구니가 있어도 된다. 정확히, 그치? 그러면은 삼 에이치 얼마? 육. 계산한 거 중에서 뭘 빼달라? 요거. 한쪽에 다섯 개, 한쪽에 하나. 하나는 아예 안 받는 거야. 자, 그럼 뭐야? 오, 일, 하나. 누가 다섯 개, 누가 하나, 누가 안 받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삼 패까지가 되겠지. 됐지? 자, 그 다음 이건 뭐야? 이거는 어떤 사람이 어떤 바구니가 여섯 개를 다 받을까? 세 가지가 되겠지. 그래서 요게 더해지면은 얼마가 되겠습니까? 아홉 개가 되겠지? 그래서 정답은 전체에서 나한테 불필요한 아홉 개를 빼주시면 되는 거야. 단순한 중복조합 문제였습니다. 어떤 상황에서 중복조합이 적용되는지 잘 판단해 주시길 바래. 넘어갈게요.